동해 건너 외딴 섬에 커다란 사람이 산다. 가을 8월에 여자 시체가 떠내려왔는데 길이가 18척이었다. 한 사람이 우연히 외딴 섬에 갔는데 그 섬에는 굉장히 거대하고 좋은 집이 있었다. 집안을 구경하던 남자는 갑자기 겁을 먹고 도망쳐 나왔는데 그 집 앞에는 사람이 신기에는 너무나 거대한 신발이 놓여 있었기 때문이었다. 위 세 개의 내용들은 실제로 삼국사기와 조선 중기 실학자 이수광의 지봉유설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또한 동이전에서는 옥저해안에서 소매 길이가 석장이나 되는 베옷을 건진 적이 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 외에 삼국사기, 조선시대 동사강목 등 거인에 관련된 수많은 목격담은 우연으로 치부해도 괜찮은 걸까요? 어우야담에서도 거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며칠째 바다에 표류 중인 뱃사람들이 있었는데 3일째 되던 날 그들은 자신의 몇 배는 되는 듯한 크기의 사람 형태를 목격하게 되는데요. 물 위로 드러난 상반신은 아주 거대했으며 무시무시한 손바닥을 휘둘러 배를 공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뱃사람들은 목숨을 건 저항 끝에 결국 도끼로 거인의 팔을 자른 후 도망쳤다고 합니다. 조선 인조 때의 용주유고와 19세기 청구야담에서도 거인에 대해 모두 동일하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거인이 사는 외딴 섬은 놀랍게도 중국 역사에서도 같은 내용으로 발견됐습니다. 송나라의 태평관기에서는 신라국은 동남에는 일본이 있고 동쪽으로는 장인국과 인접한다라고 동해의 거인섬이 장인국으로 기록되어 있었으며 그곳에는 식인을 하는 장인들이 살고 있다고 전합니다. 또한 당나라의 역사책 신당서에서는 석장의 키를 가진 장인족이 날카로운 이빨과 갈고리와 같은 손톱으로 사람을 잡아먹었으며 신라국이 동쪽에 수천의 병사를 배치해 장인족을 막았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9세기 옥당한화에서는 신라의 사신으로 간 육군사 서문사공이 바다에 표류했던 이야기를 전하는데요. 바다 위에서의 계속된 표류 끝에 도착한 곳은 바로 장인국이었고 그곳에서 신장이 5에서 6장인 거인을 마주쳐 사로잡혀서 동굴에 가둬지고 거인이 동료를 불러와 구경을 한 후 구덩이에 가뒀으나 서문사공은 간신히 빠져나와 배로 도망가는데 거인에게 걸려 목숨을 건 사투 끝에 거인의 손가락 3개를 자른 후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후에 서문사공은 자른 이 손가락을 조정에 바쳐서 궁중 창고에 보관하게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른 시대에 살았던 다른 나라의 사람들을 통해 전해진 장인국에 대한 일관된 이야기들은 결국 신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신라의 왕족들은 유독 키가 컸었는데요. 삼국유사에 따르면 신라의 진평왕은 키가 11자이며 기골이 장대해 천주사의 계단을 밟고 올라갈 때 돌계단 3개가 전부 부러졌다고 합니다. 삼국사기에서는 신라의 이사금에 대해 장성하니 신장이 9척이 되었고 총명하며 풍채가 빼어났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법흥왕과 아달라 이사금, 진덕여왕은 7척이었으며 실주왕은 7척 5촌으로 전해집니다. 이처럼 당시 신라인의 평균 키가 161cm인 것에 반해 신라 왕족들의 키는 범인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큰 키를 가졌는데요. 신라와 장인국 그리고 신라 왕족과 거인들은 무슨 관계가 있던 것일까요? 또한 동해에 있던 거인섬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